할머니, 맛있어? 응. 자, 이것도 먹어.
할머니, 우리 여행 갈까? 여행. 왜? 차 타고 가면 되지. 날씨도 추워지는데 우리 뜨끈한 온천 가서 푹 쉬다 오자. 한 며칠 휴가 되고 예쁜 것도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오자. 할머니가 좋아하는 생선구이도 내가 많이 해주고 여행도 많이 가고 그리고 예쁜 옷도 내가 많이 사줄게. 할머니 복지관 가서 자랑도 해. 그러니까 나랑 평생 살아. 어디 가지 말고 나랑 오래오래 살아. 알았지? 응? 할머니, 나랑 살기 싫어? 그치? 안 싫지? 우리 할머니는 나 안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음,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나 싫어해도 우리 할머니는 나 안 싫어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말고 내 옆에 있어. 나 다신 혼자 되고 싶지 않아, 할머니. 엄마, 맛있어? <laughs> 자, 이것도 먹어. 엄마, 우리 여행 갈까? 왜? 차 타고 가면 되지. 날씨도 추워지는데 우리 뜨끈한 온천 가서 푹 쉬다 오자. 한 며칠 휴가 되고 예쁜 것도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오자. 엄마가 좋아하는 생선구이도 내가 많이 해주고 여행도 많이 가고.
그리고 예쁜 옷도 내가 많이 사줄게. 엄마 친구들한테 자랑도 해. 그러니까 나랑 평생 살아. 어디 가지 말고 나랑 오래오래 살아. 알았지? 엄마 나랑 살기 싫어? <laughs> 그치? 안 싫지? 우리 엄마는 나 안 싫어하잖아. 다른 사람들은 나 싫어해도 우리 엄마는 나 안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이래. 아무 데도 가지 말고 내 옆에 있어. 나 다시 혼자 되고 싶지 않아, 엄마.